어, 반항의 벽에서 지적인 벽, 우월감, 경쟁심, 군림, 완고함, 고집, 배우려 하지 않음, 이러한 벽들이 있다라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오늘은 군림에 대해서 좀 배우는데, 그 지배하고자 하는 마음 있죠. 매사를 자기가 주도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 힘이나 지식, 위치, 나이로 위에서 누르는 거예요. 왜 군림하려고 할까요? 왜 힘이나 자기의 지식이나 위치나 나이로, 정 아무것도 없으면 우리나라는 특히 뭐로 눌러요? 나이. 예, 그걸로 누르려고 그래요. 왜 그럴까요? 이게 군림이에요. 어떤 걸로 자꾸 다른 사람을 누르려고 하는 거. 이게 뭘까요? 그리고 자기가 지배하려고 해요. 자기가 주도하려고 그래요. 왜 그럴까요? 예, 보면은 사랑의 결핍이에요. 사랑의 결핍으로 모든 것을 다스리고 지배할 때 본인이 안정감을 누리는 거예요. 모든 것은 내 손 안에 있다. 내가 주도해야지만 나는 안정감을 누린다. 아, 이런 거가 있죠. 이런 사람들은 어릴 때 마음에 샬롬이 없었다는 거예요. 평강이 없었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수치심이 참 많아요. 열등감도 많겠지요. 그래서 그 수치심을 가리고자 하는 본능이 있어서 다른 사람들의 어떤 것들을 인정하려고 하잖아요. 네가 뭘 알아? 하고 나이로 확 누른다든가 위치나 힘이나 지식이나 그 어떤 것으로 어, 누르려고 하는 것이 있다 라고 하는 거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완고함이에요. 이 완고함은 우리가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마음이다. 이것이 완고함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려고 해요. 이러한 마음에, 그리고 플러스 악한 마음을 가지면 완악한 마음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완고한 마음은 그러니까 자기의 틀이 강해요. 자기 틀이 강해서 웬만해선 이거를 바꾸려고 하지 않습니다. 항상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나, 내가 항상 옳아. 너는 틀렸어. 내가 맞아. 그러니까 무조건 내 말 들어. 내가 시키는 대로 해. 그래서 반드시 내가 하는 방식으로만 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자기의 전통을 바꾸지 않아요. 자기 고정관념, 자기의 틀, 자기의 박스를 바꾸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느냐? 자기의 존재감을 여기다 둬요. 이게 남자분들이 자기의 어떤 존재감을 두는 영역이 뭘까요? 인정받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 그러니까 쫀심. 어, 우리가 자존감하고 자존심하고 좀 다른데, 자존심. 그러니까 내, 나의 어떤 부분을 딱 건들면, 내 존재감을 딱 건드려 버리면, 그러면 확 하고 이렇게 뒤집어지는 그런 영역들이 있죠. 근데 이게 쫀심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해요. 쫀심. 그럴 수, 허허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어가지 못하고 그 부분만 딱 건드려지면 오버 반응 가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열등감이 강할수록 이러한 오버 반응이 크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 존재감을 거기다 뒀는데 그런데 나를 무시해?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해 하고 욱 하면서 회가닥 하는 그런 경우, 오버 반응하는 경우들이 있죠. 존재감이 떨어져 나가는 것처럼, 예, 그 영역을 바꾸려고 하지 않아요. 자신을 쓸모없는 존재로 평가절하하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요. 근데 실제로는 그래요, 안 그래요? 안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지. 어, 이번에 그래? 그러면 뭐 다른 방법으로 해보지 뭐. 어, 그래? 너 의견은 그래? 그래, 좋은 의견인 것 같은데 한번 이번에 한번 해볼까? 어, 이런 식으로 좀 융통성 있게 유두리 있게 이렇게 저렇게 상황에 맞춰서 하면 참 좋겠는데, 그런데 이 완고함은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이 틀이 정답이야. 이 틀대로만 해! 라고 강압적으로 이제 요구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융통성이 없어요. 딱딱해요. 예. 그러니까 딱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죠. 부드럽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자기 고집, 자기 것만, 자기 틀만 맞다라고 하기 때문에 양보를 할까요? 잘 양보하지 않아요. 배려가 있을까요? 예, 배려가 좀 어, 어려워요. 그리고 항상 누구 중심적으로 돌아갈까요? 지구는? 예, 나를 위해 존재한다. 나 중심적으로 돌아간다. 그래서 자기 중심적이고 다른 사람을 존중하거나 배려하는 걸 참 많이 어려워한다. 이런 것들이 완고함이다. 어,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요, 이 고집이 있어요. 이 고집은 자기의 의견에 지나치게 가치를 부여하는 거예요. 네, 내 의견일 뿐인 거예요. 내 소견이에요. 소견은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고 저렇게도 생각할 수 있고 의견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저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융통성이 있죠. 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집이 있는 사람은 자기 의견에 지나치게 가치를 부여해요. 네, 그래서 내 조, 어, 내 것을 받아들여주지 않으면 좀 많이 어려워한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 의견을 포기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냥 싸워서 이기려고 해요. 자기의 의견을 좀 많이 이렇게 푸시하면서 이것을 이렇게 내려놓으려고 하지 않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말을 잘 들을까요? 안 들을까요? 예, 안 들어요. 남이 나를 가르쳐 주려고 하면 이 고집 센 사람들은 잘 말을 안 듣겠죠. 그렇죠? 왜 말을 안 듣느냐라고 한다면 남이 나를 가르쳐 주려고 하면 내 의견을 받아들인다라는 거예요? 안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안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 내 의견을 안 받아들인다? 이런 일이 하면서 굉장히 불쾌하게 생각해요. 왜 그러느냐? 그 사람이 나를 비난하고 공격한다 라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실제적으로는 그냥 의견이 다른 것뿐이에요. 그렇죠? 이런 의견이 있고 저런 의견이 있어요. 그런데 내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나를 비난하고 공격한다라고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게 발칵 뒤집어지는 이런 것들이 있다. 자, 그 다음 넘어가면요, 배우려고 하지 않는 마음이에요. 예, 남의 말을 잘 듣지 않아요. 이것도 배우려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연약한 사람을 통해서 배우는 것을 원치 않아요. 좀 나보다 잘난 사람, 나보다 잘난 사람은 좀 그래도 한번 들어볼까라고 살짝 한 번은 들어봐요. 그리고 그 사람을 평가하는 거죠. 아, 나보다 못하네. 이렇게 되어지면 나보다 못한 사람의 얘기를 들을 때 굉장히 불쾌하게 생각해요. 왜 그럴까요? 자존심 상해요. 나보다 못한 사람한테 내가 이런 소리를 들어야 돼? 내가 어, 얼마나 못났으면 내가 저런 사람한테 내가 그런 소리를 들어야 돼? 그러니까 자기를 무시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리고 나의 무식함, 나의 연약함, 남보다 내가 못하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 같은 그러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불쾌하게 생각해요. 다른 사람을 통해서 배우려고 하지 않아요. 그냥 나는 직통계시 받아. 나는 그냥 직접 이렇게 할 거야. 어, 하지만 나보다 더 잘난 사람은 별로 없어. 그러다 보니까 배우려고 하지 않고 거기에서 그냥 헛바퀴 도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요, 여러 사람이 이렇게 있을 때 네 사람이 이렇게 같이 갈 때요, 그 중에서 뭐 비교했을 때 이런 부분으로 비교했을 때 나보다 더 어떤 부분 탁월한 사람이 반드시 있겠죠. 그렇죠? 그리고 A, B, C, D가 있다라고 한다면 B도 그 중에서 자기가 탁월한 어떤 부분이 있겠죠. 예. 그리고 C도 그 영역 가운데 탁월한 어떤 부분이 있다. 그 말은요, 내가 아무리 못났어도 다른 사람보다 탁월한 부분이 반드시 한 가지 이상은 있다. 예, 아멘, 아멘이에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요, 내가 항상 다른 사람을 통해서 배우려고 하는 그러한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돼요. 예. 그러니까 어린아이를 통해서도 배우려고 하고, 그 발람 선지자처럼 당나귀를 통해서도 배우려고 하는 그러한 겸손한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 새를 통해서도 자연환경을 통해서도 배우려고 하는 그런 마음, 이것이 겸손한 마음. 어떤 집회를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강사분한테 다 기도받으려고 그래요. 근데 주님께서는 참 다양하게 반응을 하시는데, 어떤 집회 때 그 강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어, 강사분의 어떤 딸, 여덟 살짜리 어떤 여자아이, 그 여자아이를 통해서 하나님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주님 왜 그렇습니까? 라고 했더니 어린아이를 통해서도 배우려고 하는 그 겸손한 마음을 가르쳐 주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나는 꼭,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 사람을 통해서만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야 라고 하는 그 고정관념을 깨트려주고 싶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 누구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말씀하실 수 있다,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라고 하는 거를 가르쳐주고 싶으셔서 그랬다라고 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나보다 더 못하다라고 생각되어지는 그런 어린아이를 통해서도 항상 배우고자 하는 그런 마음, 그런 겸손한 마음을 갖고 있을 때 볼 수 있는 눈, 들을 수 있는 귀가 있는 자다라고 우리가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멘. 자, 이거는 이제 이렇게 끝나고요. 자, 팔 페이지예요. 팔 페이지. 예언의 목적. 일반적인 목적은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 절의 말씀이에요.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아멘. 그래서 덕을 세우고 권면하고 위로한다. 예. 힘주어서 세워줘요. 그 사람을 힘주어서 세워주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권면에 확신을 주는 거예요. 바르게 잡아서 교정을 해주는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한 어, 이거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음성 이거 맞는 것 같은데 라고 하는데 그것에, 그것에 대해서 확증을 주기도 해요. 아, 내가 지금 현재 받은 것이 맞구나. 내가 지금 하나님을 향해서 나가고 있는데 이 길이 지금 맞구나. 하나님이 기뻐하신 그 자리에 내가 있는 게 맞구나 라고 하는 컨펌, 확증해주는 그런 것도 있다. 그리고 이제 안위한다, 위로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평안함을 주고 축복을 주는 그러한 말씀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우리 그러면 한번 샘플 한번 볼까요? 예, 우리 두 형제님 나오셔서 세 번 돌아갈게요.
어, 하나님께서 이 시즌 가운데 형제님에게 그 열정의 불, 하나님을 향한 열정의 불을 다시금 이렇게 일으켜 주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형제님의 그 향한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다시금 더 뭐 불, 어, 불타올라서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뭐 기관차처럼 달려가는 모습으로 더 변화되는 모습, 또 탱크처럼 이렇게 밀어붙이는 모습이 보여요. 그래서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의 열정이 불이 계속적으로 일어나는 모습이 보이는데 하나님 그걸 기뻐하신다는 감동이 있습니다. 아, 앞으로도 하나님을 붙들고 가는 그 능력이 더 증가될 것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 성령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열정의 불, 강력한 사랑의 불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께로 오지 않는 것부터 더 태워주시고 주님을 향한 그 뜨거운 마음이 더 일어날지어다, 강화될지어다, 증가될지어다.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열정의 불, 소멸의 불이 들어갔습니다.
예, 주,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내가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이 사, 주님이 사랑하는 거에 대해서 변함이 없다. 이거는 확정된 거니까 이거 가지고 흔들리지 마라라는 걸 이제 한번 말씀하기를 원하시고요. 새로운 시작이다. 네가 새로운 시작하는 걸 원하셨는데 그 새로운 각오를 하셨고 새로운 시작을 하셨는데 그 시작이 주님이 기뻐하시고 함께 하신다고 합니다. 이번에 가는 길은 예전처럼 갔다가 미끄러짐 없이 끝까지 같이 가자. 내가 끝까지 도와주겠다. 낙심하지 말아라. 포기하지 말아라. 이번에는 꼭 끝까지 간다. 승리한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힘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의심의 생각들 다 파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자매가 주님과 함께 승리를 체험하고 주님의 동행하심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좀만 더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매님이 하나님을 향해서 신뢰하지 못하는 견고한 진이 있어요. 근데 그게 지금 무너지고 있거든요. 조금만 더 그 파쇄해 주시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네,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의심의 생각들 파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의심의 생각들 파쇄한다. 다 파쇄한다. 무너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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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너져라. 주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생각들 무너져라. 속삭이는 소리들 예수 이름으로 명한다. 다 떠나가라. 다 떠나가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는 주님의 말씀 새깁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 주님께서 자매를 향한 사랑 변치 않는다는 말씀 새깁니다. 새깁니다. 주님은 자, 아, 자매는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이 피로 사셨습니다. 너는 내 것이다라고 새깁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보혈로 덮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무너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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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의 이름으로 명한다. 모든 의심 다 무너져라. 예수의 이름으로 명한다.
예, 우리 자매님이 좀 고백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매님은 아, 하나님, 나는 사랑받지 못하는 존재인 것 같아요. 나는 그 누구도 나를 에, 돌아봐주지 않아요. 보살펴주지 않아요. 누가 나를 이렇게 보, 봐주지 않아요. 나는 거절감이 너무 커요. 주님이 계신 거 맞나요? 어, 라고 하는 그런 거절감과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마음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걸 지금 깨뜨렸거든요. 이제는 자매님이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라는 고백 가운데 그 사랑을 받아들이면 지금 그 불이 들어갈 거예요. 좀 그것까지 좀 마무리해 줬으면 좋겠어요.
고백하세요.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은 확실합니다.
주님의 사랑은 확실합니다.
주님이 나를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주님이 나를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난 주님의 외동딸입니다.
나는 주님의 외동딸입니다.
딸입니다. 주님은 나, 주님은 나를 향해서 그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고 계십니다.
주님은 나를 향해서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고 계십니다.
이제 인정합니다.
이제 인정합니다.
주님의 사랑 인정합니다.
주님의 사랑 인정합니다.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이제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이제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주님, 이 사랑 위에 단단히 서겠습니다.
주님 이 사랑 위에 단단히 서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어, 우리 자매님 어, 입술의 권세가 증가되는 게 보입니다. 믿음의 선포, 믿음의 에, 그 중보와 기도할 때 그 어둠의 권세가 무너뜨리는 게 보여져요. 어, 우리 자매님이 에, 믿음을 더 실어서 하나님 앞에 권세로서 그 입술의 권세로서 선포할 때 그 태산이 무너지는 모습들을 보게 될 거라는 감동이 있습니다. 그 영적인 권세를 더 주기를 원하시고 그것을 믿음으로 취하라는 말씀, 음, 감동을 주세요. 이 시즌 가운데 그 어, 가계적으로 이렇게 흘렀던 그 어둠의 권세를 끊는 권세가 더 증가되는 모습이 보입니다. 주님 부어주시옵소서. 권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입술의 권세가 증가됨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그 가계 가운데 그 저주를 끊고 있는데 예수의 이름으로 그 가계의 저주는 예수의 이름으로 끊어질지어다.
끊어질지어다. 그리고 이 우리 자매님이 선포할 때마다 그 권세가 무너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돌파될지어다. 끊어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어둠을 파쇄하는 권세를 지금 자매님이 취하시면 됩니다.
아멘.
아멘.
네, 형제님 이제 새로운 시작이라는 거 본인도 아시다, 아시고 새로운 출발선에 서신 거 주위 사람들도 알고 계세요. 이제 이번에 주님께서는 끝까지 완주하자라고 하십니다. 끝까지 가자, 끝까지 가자. 예전에는 중간에서 힘든 것 때문에 멈추기도 하고 잠시 쉬기도 했는데 이제는 끝까지 가자. 이번은 끝까지 할 수 있다라고 하십니다. 주님이 힘 주실 것입니다. 주님이 이 십 년 가운데 뜨거운 불을 붙여주실 겁니다. 뜨거운 불, 활활 타오르는 열정을 본인이 느끼게 될 겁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위 사람들이 얼굴을 보면서 어 달라졌네, 어 달라졌네, 왜 열정이 이렇게 강하지? 주님 그걸 보면서 놀라는, 아, 어, 뭐가 달라졌어요? 라고 묻는 일들이 일어날 거예요. 주님 이제 여기 불로 붙여주세요. 열정을 붙여주세요. 마치 처음 시작하는 것처럼 저, 처음 사회에 나와서 주님과 함께 처음 일하는 것 같을 때 그 열정을 여기 다시 타오르게 해주세요. 주님 감사합니다. 과거에 있었던 실망들, 과거에 있었던 배신감들 주님 다 불로 태워주세요. 다 불로 태워주세요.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불로 태워주세요. 주님 감사합니다. 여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라는 생각, 예수의 이름으로 할 수 없다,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들 다 파쇄합니다. 주님 다 파쇄합니다. 앞으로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주님과 할 일이 너무나 많이 남아있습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새겨주세요. 주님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다 새겨주세요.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불 활활 태워주세요. 활활 타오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우리 형제님, 음, 어, 하나님께서 어, 야곱을 이스라엘로 변화시키는 그 시즌 같아요. 어, 우리 형제님이 얍복강가에서 어, 하나님과 겨뤄서 이기는 그런 시즌이라는 그런 감동이 있습니다. 어, 지금에선 그 자리에서 어, 그 어, 권세와 그 나를 누리려고 하는 그 권세와 지금 싸우는 시즌이에요. 그래서 이스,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로 완전히 포, 어, 물이 포도주가 바뀌는 시즌입니다. 그래서 우리 형제님이 그 나는 이 자리에서 끝내 버틸 거야. 나는 승리할 거야. 나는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로 갈 거야 라는 그 믿음의 마음으로 선포하고 나아가실 때, 그리고 그 어둠의 권세, 그리고 나를 향한 그 원수의 참소와 그것들을 무너뜨리는 그 입술의 권세가 증가될 거라는 감동이 있어요. 그래서 원, 어, 어떤 사람들도 그 형제님을 만날 때마다 바뀌는 역사가 있을 거예요. 이 시즌 가운데 포도주가 될 겁니다. 이스라엘이 될 거예요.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강력한 믿음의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믿음으로 나가는 믿음의 사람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주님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을 겨눠서 승리하는 야곱처럼 하나님 강력한 믿음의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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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한 이기고 이기고 이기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너는 나의 사랑하는 딸이다 라고 하세요. 너를 너무나 사랑한다라고 하세요. 참고 인내하고 나의 때를 기다리고 했었던 그 노력들 주님이 다 아신다고 하세요. 주님께서 그동안 마음의 문을 넓히고 넓히는 작업을 계속 해오고 있다고 하세요. 내가 사랑의 말을 할 때, 주님이 주신 말씀을 전하려고 할 때 나도 모르게 가끔 모진 말이 나갈 듯 할 때가 있어서 힘들어 했었던 것들 주님이 만져주고 계세요. 그래서 그 말들이 아, 사랑의 말들, 주님이 원하신 말 그대로 나갈 수 있게 계속 도와주고 계세요. 거기에 순종하는 게 힘들었는데 잘한, 잘하고 있다라고 하십니다. 주님께서 더 완숙하게, 더 완전하게 지금 만들고 계세요. 그래서 그 인내하심 잘하셨다고 하시고요. 예, 주님과의 더 깊은 교제를 주님이 원하세요. 지금 본인이 아, 내가 이만큼 할 수, 저, 해주고, 해줄 수 있고 이만큼 또 전달해 줄 수 있는데요 라고 주님께 말씀하시면, 아, 딸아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내가 더 완숙하게 더 깊은 맛을 내는 그 아주 좋은 와인처럼 할 수 있게끔 내가 널 도와주고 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그 인내의 마음 더 간직하고 계시고 사람들 눈에 보이지 않는 데서 많은 기도하고 계시는데 주님께서 그걸 기뻐하십니다. 계속 기뻐, 계속 더 깊게 기도하자라고 하세요. 그 속에서 주님과 더 깊은 만남들이 이루어지고 자매님께서 아, 이건 내가 싫었던 부분들인데 라고 했던 것들이 점점 다 없어질 것입니다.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변화된 걸 본인이 알게 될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있을 육 개월 동안 기-, 주님과 아주 깊은 관계 가운데 들어오는 걸 주님께서 원하십니다. 아주 특별한 주님과의 만남의 기간이라고 생각하시고 작정해서 주님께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하시면 놀라운 변화를 또 보시게 될 겁니다. 주님이 자매님을 축복합니다. 주님이 자매님 항상 기억하고 계시고 항상 옆에 계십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오, 우리 성도님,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을 기뻐하신다. 너는 나의 기쁨의 아들이라는 그런 감동을 주세요. 그래서 내가 너를 어떤 곳에 있든 내가 너를 기뻐한다라는 그런 마음을 주세요. 우리 어, 성도님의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어, 뭐랄까 그 어린아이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기쁨으로 바라보듯이 우리 형제님을 바라보고 있다는 그런 감동이, 우리 성도님을 바라보고 있다는 감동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쁨, 하나님이 기뻐한 것처럼 우리 성도님께서 하나님을 기뻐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감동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나의 삶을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어, 우리 형, 우리 성도님에게 마음 가운데 기쁨으로 오시는 거라는 감동이 있어요. 그래서 기쁨이 잃지 않는 그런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서도 기쁨을 잃지 않는 기쁨으로 이루어질 거라는 감동이 있습니다. 잠깐 기도해 드릴게요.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뻐하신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쁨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풀어질지어다. 기쁨, 기쁨, 기쁨이 풀어질지어다.
기뻐하는 자녀에게 하나님 기쁨을 주신다니 감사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풀어질지어다.
예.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금 형, 어, 성도님은 지금 어떤 영역까지 돌파가 좀 필요하거든요. 근데 관동형제님이 그 돌파에 대해서 좀 이렇게 뚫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자꾸 좀만 그거 하나만 좀 기도하고 마무리해 주세요.
예, 예. 어, <clears throat> 지금 돌파가 필요합니다. 상관과 환경과 상황 가운데서 주님 믿음의 역사, 믿음의 돌파가 필요합니다. 주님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발을 딛습니다. 믿음의 발을 나아갑니다. 돌파의, 돌파의 영역으로 들어갑니다. 예수 이름으로 돌파될 지어다. 태산아 평지가 될 지어다. 태산아 평지가 될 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평지가 될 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자, 오늘 생일 맞으신 복된 날에 태어나셨어요. 우리 자매님이. 그래서 두 분이 우리 자매님을 향해서 어, 축복하겠습니다. 자,
네, 지금 회복의 때에 들어와 있어요. 그 지금 주, 모, 그 회복이 모든 영역에 대한 회복이에요. 육적인 것, 어, 영적인 것, 그리고 생각, 지성, 감정, 어, 다 모든 거에 대한 회복의 때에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자매님께서 과거에 그 리더십 은사가 있고 가르치는 은사들인데 이것도 좀 회복이 되어지고 있어요. 아, 근데 이번에는 좀 뭔가 다르냐면 이제 듣는 귀가 생기셨어요. 그래서 사, 내가 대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그 마음을 이 들려요. 그 들리기 때문에 보다 더 효과적으로 그 리더십 가르치는 은사들이 더 이제 저기 또 풀어지게 될 것이에요. 가슴에 좀 아, 풀어지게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 마음속에 주님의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사, 상대방 사람의 마음을 알고 그 마음을 움직이기 위해서 내가 말을 하게 되고 가르치게 되고, 아, 마음을 움직, 그 마음을 만져주기 위해서 내가 리더로서의 그들을 인도하게 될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예전과는 나, 나를 위해서 나의 주어진 달란트를 위해서 더 잘 발휘하기 위해서였는데 이제는 이 사람 저 영혼들을 위해서 주님께 더 가까이 가져가기 위해 데려가기 위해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라는 목표가 지금 확고히 생기셨어요. 이제 그러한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된 리더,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의 그 은사들이 풀어지게 될 거예요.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의 어머니가 될 것이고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의 나 아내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섬길, 섬기는 사람으로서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다른 사람들의 본이 되는 자로 주님이 세우실 겁니다. 주님께서 그 과거에 잊어버렸던 그 잃어버린 세월들, 잊어버렸던 꿈들이라고 생각했던 그 모든 것들이 주님께서 속히 그리고 하나도 잃어버린 바 되지 않고 다 회복시키시고 본인이 기대하고 본인이 꿈꿨던 것보다 열 배, 백 배 이상으로 더 큰 꿈으로 이루어지게 될 것을 주님이 감동 주십니다. 축복합니다.
어, 이어서 어, 우리 자매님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뭐랄까 숨겨 숨겨 놓았었는데 이 시즌 가운데 서서히 이렇게 드러나는 모습이 보여요.
어, 입술의 권세와 능력이 더 증가됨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선포와 믿음의 기도가 그것들 이루어지는 역사들을 실질적으로 영적인 세계에서 이루어진 것들을 이 땅에서 볼 수 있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더 어, 눈을 더 밝혀주시고 어, 그것을 이미 당기는 믿음의 역사가 있을 거란 감, 감동이 있어요. 그걸 미리 보고 미리 내 입술로 고백하고 미리 내가 입술로 선포할 때 그이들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역사가들이 있을 거라는 그런 감동이 있어요. 어둠의 권세가 어둠이들이 묶였던 자들이 자유케 되고 또 그래서 소생케 되는 그런 역사들을 이 우리 자매님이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시즌으로 들어갈 거라는 감동이 있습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입술의 권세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미리 밝히 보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믿음으로 그 보고 또 그것을 선포할 때 그대로 이루어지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이루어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강화될지어다. 믿음의 역사 증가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증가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네, 자매님께서 과거에 나의 인생 가운데 이거 내가 감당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하나에서 열까지 너무 감당하기가 어려워. 하나님 이거 다 지워버리고 주님 안에서 새롭게 시작하고 싶어요 라고 하는 고백이 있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생일날 그 선물을 주시고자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자매님은요, 하나님 안에서 오늘 새롭게 태어나는 날입니다. 그리고 주님 안에서 회복하는 날로 첫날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할렐루야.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어, 마치겠습니다. 성령님 오시옵소서. 주, 주님께서 한 영혼 한 영혼 주님의 사랑으로 온전히 덮어주시옵시고 주님과 하나 되어지는 그 친밀함의 영을 지금 이 시간 부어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을 내가 진리의 사랑을 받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 영이 소생되어지고 회복되어지고 주님의 생명력을 내가 받아들입니다. 주님 안에서 참된 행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